저는 키티고요.
저는 파란과일입니다.
자, 생존모드 5편.
5편.
이게 너무 짧아서 여러분들 미안해요. 짧게 짧게 끊어야 돼요.
흑유 흑유 나왔다.
파란관이 벌써 철이 12개래요.
쩔. 잠깐만.
왜요? <gasps> 석탄. 또 철.
나 님 그거 님 보고 나 블레이즈인 줄. 너무 못생겨가지고.
아.
철. 나 이거 뭐야? 근데 거미가 막고 있네.
어우, 뭐 철이 많네요.
많네. 역시 나
파란관이 이쪽으로 오세요.
철 두고
아니, 그리고 이쪽으로 다 캐시고 구워요 같이.
다 캐서 다. 철 엄청 진짜 오지게 많네. 철 맛있죠? 맛있죠? 아니, 더 있네. 자, 철 20개 돌파.
대박.
21, 22,
곡괭이 그런 거 다 만들 수 있겠다.
22개 캤죠.
이게 5편 맞죠? 좋아가지고.
어, 또 있네.
파란관이 어디요? 어디 계세요?
아, 좀비!
아, 저기.
나 좀비는 너무 무서워. 아, 좀비 싫어. 오지마. 아이씨, 저거 뭐야, 씨. 괴물이네, 여긴.
이것도 좀비.
석탄이다. 님, 나는 뒤로 봐요.
이것도 철.
님이 캐요, 그건. 어차피 난 철 많아.
일단 여기서 정비를 할게요. 파란관이 과일, 아니, 화로.
화로 내놓으려고요? 님 하나, 나 하나. 어메. 다 줘버렸네.
배고프네요. 이거 좀비 고기. 꿀.
좀비 고기를 왜?
꿀.
어? 어?
나이스.
저기가 밝은 건 그거 아니에요.
헉! 용암.
난 그건 스폰한 줄. 보자. 이쯤이면은 이제 다이아 나오지 않을까? 죽고 있어요?
저요? 아니요. 저 철 22개.
용암 퍼서 님 죽일까?
다음부터 파란 사람은 데려오지 않겠습니다. 여기 더 내려가는 거 있어요. 진짜 저 석탄 46개.
저는 석탄이 없어가지고 석탄을 캐.
전 여기서.
석탄 캐셨나 보네. 석탄이 캐니까 철이 나왔어요.
작업대, 작업대, 작업대.
신기.
작업대, 작업대.
님 거 사용해요.
저 없어요.
님한테 있잖아요.
없다고요!
그렇네.
아, <laughs> 빨리 오세요.
네, 알았어요.
오세요.
됐다. 갈게요.
좋고, 예.
여기 님 거 하나.
예. Thank you very much. 와, 곡괭이다. 와, 일단 곡괭이는 필요합니다. 상자도 만들어야 되겠네. 아니, 좀 버릴 건 버리고 하죠. 버리고. 철이 많으니까.
풀셋을.
뭐,
왜 풀셋 하면 안 돼요?
철이 얼마나 많으시길래.
저요? 30개. 지금 제가 있는 곳 철 천지인데?
에이, 잘나셨어요.
한 군데 10개씩 있어.
아, 예.
철 40개.
아, 예.
아, 나 열받아. 또 신고해버릴까.
<gasps> 철, 나이스.
몇 개? 철 몇 개인데? 몇 개인데?
두 개.
몇 개인데? 몇 개인데? 뭐.
아니다. 네.
심했네.
네 개 아닌데요. 푹.
잠시만요. 님 위에. 님 위에 이건 뭐죠? 내 눈 잘못 쓰고. 전철 38개예요.
전 좀 꾸고 있어서.
카트찻. 허닷 잣. 와닷 와닷.
<gasps> 석탄은 진짜 더럽게 많네. 다이아가 없는 건가?
푸시 푸시 왜 그래? 왜 그래?
어! Creeper!
나 지금 손으로 돌 캐고 있었어.
헐.
뭐하고 있었지 나?
파랑아니
아, 나 진짜.
혐오 수준.
곡괭이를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. 지금 몇 분 지났죠?
4분이네요. 그러면 여기서 5편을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